전 세계 한인 기독교 방송인 대회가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교회를 떠나는 청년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한국교회의 역할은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고용한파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장애인들을 고용해 경제적 자립을 돕는 곳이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비대면 상황에서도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고 참여할 수 있는 전자 놀이책이 개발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개막한 제이십오 차 세계 한인 기독교 방송인 대회가 삼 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대회를 주최한 세계 한인 기독교 방송협회 더블유씨비에이는 한국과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티비와 라디오, 인터넷으로 복음을 전하는 한인 기독방송인들의 모임인데요. 유창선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코로나 시대 이후 한인 기독 방송인들의 역할은 무엇일까? 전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던 한인 기독 방송인들이 이 년 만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모였습니다. 감사 예배로 시작한 제이십오 차 세계 한인 기독교 방송인 대회는 더블유씨비에이 이사장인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를 비롯해 육십여 회원사 대표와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진행됐습니다. 대회에 참석한 박경재 주 엘에이 총영사는 한국 기독교는 여전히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며 코로나 시대에 미디어의 중요성이 커진 만큼 한인 기독교 방송에 거는 기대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예배 후에는 협회 설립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 발간한 더블유씨비에이 이십오 년사를 헌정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 때보다도 방송의 역할이 중요한 때 우리 더블유씨비에이가 중심이 되어서 전 세계 한인들 하나로 묶고 복음으로 저들을 변화시키고 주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일에 앞장설 것을 부탁드리고, 이 더블유씨비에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역사가 온 세상에 펼쳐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십오 일에 열린 정기총회에서는 코로나십구로 미뤄진 현안을 논의하고 양질의 프로그램 제작을 위한 후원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신임 회장으로는 부회장인 굿티비 김명전 대표이사가 선임됐습니다. 김 회장은 미디어를 통해 다음 세대의 복음을 전하는 한편 회원사 간 협력으로 시너지를 강화하는 데 주력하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조금이라도 큰 꿈을 꿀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복음을 안고 세상에 나아가서 강하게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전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회장으로서 회원사의 길잡이가 되고 회원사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제이십육 차 세계 한인 기독교 방송인 대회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대한민국 서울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GOODTV NEWS 유창선입니다.
교회를 떠나는 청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헌신을 강요하는 기성세대와의 갈등 때문에 교회에 출석하기가 두렵다는 청년들도 있는데요. 한국교회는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청년들과 청년사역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차진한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회 예배에 참석하지 않거나 교회를 옮길 의향이 있는 청년들이 상당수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상과 교회를 섬기는 에이알씨씨 연구소가 한국교회 청년 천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응답자의 삼십일 점 사 퍼센트가 교회를 옮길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약 십이 퍼센트는 현재 비대면과 현장 예배 모두 참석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여기에 신앙을 포기한 청년들까지 합하면 절반이 넘는 청년이 현재 신앙 위험군에 속합니다. 실제 청년들에게 교회를 떠나는 이유를 묻자 사역에 대한 부담과 일방적인 헌신을 강요하기 때문이란 응답이 많았습니다.
필요한 사역들이 참 많은데 이제 그것들을 요청을 하실 때 또는 그런 행사들이 기획이 될 때 일방적인 헌신과 섬김을 되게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청년 임원이나 주일학교 교사는 물론 행사 때마다 헌신을 강요당하는 느낌을 받는다는 의견입니다. 교회 내 세대 간 소통이 부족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진짜 뻔한 패턴. 그, 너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 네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라는.
너 많이 힘들었겠구나라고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지 않고요. 아주 짧게만 위로하고 그래도 그만두면 안 돼로 많이 나가시거든요.
이와 관련 청년 사역 전문가들은 청년 세대 부흥을 위해 한국교회 내 구조적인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왜 우리가 그 일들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동기부여가 충분히 되면 음. 오더를 주던 뭘 주던 상관이 없는데 음. 그 구조 자체가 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음. 사실은 소통, 소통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신앙생활이 청년들의 일상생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만큼 기성세대가 청년 세대의 신앙생활을 이끌어주는 매개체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됩니다.
그 가운데에 교회 생활 만족도가 매개 효과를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해주면 청년들의 신앙과 일상생활에 큰 만족을 줄 수 있겠다.
한국교회가 청년들의 헌신을 강요하기 앞서 이들의 삶을 이해하고 아픔을 위로하는 역할이 우선돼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GOODTV NEWS 차진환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고용 한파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장애인들의 경우 업무 환경이 제한적일 뿐 아니라 취업 지원 프로그램들도 중단돼 더욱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발달장애인을 고용해 경제적 자립을 돕는 재활용품 매장이 있어 눈길을 끕니다. 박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의정부시에 위치한 숲스토리. 매장에 들어서면 다양한 종류의 재활용품들이 가득합니다. 색색의 의류나 가방 등 깨끗한 상태의 물품들이 각각 보기 좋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매장 직원 고우현 씨의 노력 덕분입니다. 발달장애인인 고 씨는 매장 관리에 있어 누구보다 열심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사회적으로 소외된 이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해 세워진 숲스토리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일하는 일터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숲스토리는 발달장애인들의 고용을 확대하고 또 행복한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었고요. 궁극적으로 그 일들을 통해서 발달장애인들이 행복하게 교회 생활을 하고 지역사회 안에서 오래오래 머물면서 어, 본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터전들을 스스로 능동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숲스토리는 주로 기부받은 물품을 판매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여기서 얻은 수익금은 장애인들의 일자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의정부 본점과 의정부 시장점, 포천점 총 세 개의 지점이 있으며 발달장애인 열네 명을 포함한 서른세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 직원들은 숲스토리에서 일하면서 보람과 행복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의류택 작업이나 가격표 붙이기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궁금해요.
여기 분들하고 같이 일한 게 재밌었어요.
또 다른 직원은 경제적인 능력이 생기면서 하고 싶은 일들도 많아졌습니다.
어버이날이나 뭐 부모님한테 가끔 뭐 꽃이나 뭐 여러 가지들 뭐 좋은 것들 항상 사고 싶습니다.
숲스토리는 앞으로도 장애인들의 고용 확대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경호 대표는 십 년 안에 백 개의 매장, 천 명의 발달장애인을 고용하는 것이 가장 큰 꿈이라며 장애인들을 위한 사랑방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
나그네 놀이문화 선교회 파란 나라가 비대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전자놀이책을 제작합니다. 비대면 소그룹 놀이책은 코로나 상황에서 다음 세대를 대상으로 한 사역에 어려움을 겪는 교회와 선교사를 돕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제작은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진행됩니다. 전자놀이책에는 누구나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도록 놀이 동영상과 주사위 보드게임, 온라인 활동 자료 등을 담을 예정입니다. 나그네 놀이 문화 선교회 파란나라 한기철 대표는 도움이 필요한 선교사와 기관, 교회의 경우 교육 지원을 할 계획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다음 달 하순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첫 정상회담을 개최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한 뒤 사 개월여 만입니다. 두 정상은 한미동맹 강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한 공조 방안 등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청와대는 문 대통령의 미국 방문 관련 상세 일정에 대해서는 한미 간 계속 조율 중이며 구체적인 사항이 정해지면 알릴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칠 주기를 맞아 전국 곳곳에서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세월호 유가족들은 세월호가 침몰한 시각인 오전 열 시 삼십 분 사고 해역을 찾아 선상 추모식을 가졌습니다. 희생자들이 처음으로 수습됐던 진도 팽목항에서는 세월호 참사 추모식과 함께 추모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또 목포 신항과 안산 화랑 유원지를 비롯해 전국 각지에서 세월호 기억하기 캠페인이 열리는 등 추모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신임 원내대표로 사선의 윤호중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십육 일 열린 민주당 의원총회에서 윤 의원은 투표자 백육십구 명 가운데 재적 의원 과반이 넘는 백네 표를 얻었습니다. 상대인 삼선의 박완주 의원은 예순다섯 표를 얻는 데 그쳤습니다. 윤 의원은 당선 인사에서 보궐선거 패배의 늪에서 벗어나서 일하는 민주당, 유능한 개혁정당으로 함께 가잔 뜻으로 받아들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사 개월 만에 진정됐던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가 오세훈 시장 취임 이후 다시 살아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따르면 이번 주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백 점 삼으로 지난주보다 사 점 이 포인트 올랐습니다. 매매 수급 지수는 수요와 공급 비중을 지수화한 것으로 지수가 백을 넘어 높아질수록 매수 심리가 달아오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선거 이후 강남 지역 등을 중심으로 호가가 오르고 있는 현상이 관찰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개인들의 투자 관심이 국내외 증시에서 가상화폐로 이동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상화폐 정보 사이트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십오 일 기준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은 이십오조 사천오백십삼억 사천만 원으로 한 달 전에 비해 거의 두 배 수준으로 급증했습니다. 반면 이달 들어 개인의 코스피 하루 평균 거래 금액은 이 퍼센트 증가에 그쳤고 해외 투자는 전달 같은 기간에 비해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정부가 전 세계를 대상으로 발령한 특별 여행주의보를 다음 달 십육 일까지 연장했습니다. 외교부는 해외여행을 계획한 국민은 취소 또는 연기하고 해외에 머물고 있는 국민은 위생수칙 준수 등 신변 안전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특별 여행주의보는 지난해 삼월 이십삼 일 처음 발령된 이후 계속 연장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빠른 백신 접종으로 봉쇄 조치를 완화해온 이스라엘이 십팔 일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계속 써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지난해 십이월 접종을 시작한 이후 사 개월 만에 전체 인구의 오십칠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끝냈으며 오십삼 퍼센트 이상은 이 차 접종까지 마쳤습니다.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지난 일월 하루 만 명이 넘기도 했던 신규 확진자 수는 최근 백 명에서 이백 명대를 유지하고 있으며 전체 검사 수 대비 감염률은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얀마 거리 시위를 이끄는 대표 지도자 삼 인 중 한 명이 군부에 체포됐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현지 시간 십오 일 미얀마 몽유야 지역에서 감동적인 연설로 미얀마 시민들의 지지와 관심을 받아온 웨이모 나잉이 오토바이 시위대와 함께 이동하는 과정에서 전격 체포됐습니다. 그의 동료는 차량에 탄 무장군인이 웨이모 나잉이 타고 있던 오토바이와 고의로 부딪힌 뒤 끌고 갔다고 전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러시아 외교관 열 명을 추방하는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또 러시아 정보당국의 사이버 해킹을 지원한 여섯 개 기업과 정부와 정보당국 관계자를 포함한 서른두 개 기관과 개인이 제재 대상에 올랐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러시아의 미 대선 개입 의혹과 미 연방기관 해킹과 관련해 강력한 제재에 나선 것은 처음이라고 외신들은 전했습니다. 한편 북대서양 조약기구와 유럽연합 등도 러시아를 제재한 미국의 지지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의약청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이일 기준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후 열한 명에게서 뇌정맥 동혈전증 또는 다발성 혈전증과 같은 증세가 나타났으며 이 가운데 네 명이 숨졌습니다. 이는 매우 낮은 수준의 혈소판과 관련된 희귀 혈전증 사례로 일각에서는 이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부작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유럽 의약품청도 혈소판 감소를 동반하는 특이 혈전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부작용 사례에 포함해야 한다고 결론을 내린 바 있습니다. 흑인 남성 조지 플로이드의 목을 무릎으로 눌러 숨지게 한 전직 경찰관 데릭 쇼빈이 재판에서 증언을 거부했습니다. 이는 수정헌법 오 조에 명시된 자기 부죄 거부의 특권을 행사한 겁니다. 이에 따라 검찰과 변호인 측이 증인을 불러 증언을 듣는 재판 절차는 모두 종결됐습니다. 재판관인 피터 케일 판사는 배심원단이 십구 일 양측의 최후 진술을 들은 뒤 숙려 절차에 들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을 천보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석문화대학교 창의융합교양교육원이 지난 십오일 교내 백석홀 소강당에서 인문학 강좌 백석 다빈치 아카데미 두 번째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문화체육관광부 박석훈 홍보협력관이 디지털 시대 미디어 환경과 소통의 변화라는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박 협력관은 디지털 소통과 공감의 필요가 현대사회에서 점차 중요해지고 있다며 정부 차원에서 취약계층 중심의 미디어와 네트워크를 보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매년 십일월 기도로 열방을 뜨겁게 달궜던 다니엘 기도회가 오는 이십삼일 원데이로 열립니다. 다니엘 기도회 운영위원회는 봄에 사경회를 많이 하는데 사정상 하지 못하는 교회들, 은혜 받길 원하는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 미니 다니엘 기도회 형식으로 하루만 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말씀은 킹덤 얼라이언스 대표이자 국제 코스타 강사로 섬겼던 윤치영 목사가 전합니다. 기도회는 코로나십구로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총신대학교가 개교 백이십 주년을 맞아 찬양 경연대회 총신 어게인을 진행합니다. 총신 어게인은 제이티비씨의 싱어게인을 모티브로 학생들이 찬양으로 선의의 경쟁을 펼치는 동시에 찬양 사역자로부터 멘토링을 받는 오디션입니다. 심사위원회는 찬양 사역자 강찬과 한부영, 키보디스트 이삼열이 나섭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며 총신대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christian 리더스 아카데미인 씨엘에이 칠 기가 십사일 서울 마포구 해돋는 마을의 엘드림 노인대학에서 부활절 감사 어르신 밥사랑 나눔잔치 및 사랑의 지팡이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씨엘에이 칠 기 최재형 고문과 정재섭 회장 등 참석자들은 밥퍼 대체식과 지팡이를 전달하며 사랑을 나눴습니다. 최재형 고문은 소외 어르신들께 사랑의 마음으로 나눔과 섬김, 봉사할 수 있어 기쁘다며 더욱 건강하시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NEWS 천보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미뤄졌던 세계 한인 기독교 방송협회 총회가 이 년 만에 미국에서 열렸습니다. 반가운 마음도 잠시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한인 기독 방송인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다는 것에 공감하는 시간이었는데요. 미디어를 통한 복음 전파의 길이 앞으로 더 확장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